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다시 해보자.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Let's go. Higher now, can't deny, let's go. Never die. Ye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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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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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저녁에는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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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Girls never die, 절대 never cry. 세상은 늘 화려한 꿈, 내 눈이 멀게 눈부셔 shine better. 난 여기 보이지 않겠지 점점.
간게밥.
초라한 내가 싫어.
첫 번째, 우리 집에 간장이 없어요.
내 분위기도 싫어.
두 번째, 계란이 없어요.
쉽게 화장했던 이유, 필딱했던 이유 알겠니?
밥은 있어.
이젠 알겠니? 라라라라라라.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아, 간장이 있구나.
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계란만 없네.
We go, we high, go now. 라라라라라라. Girls never die, 절대 never cry. 비켜봐봐 비켜 비켜.
나와서 보낸다고?
우린 본질 속에 진주가 될래.
닭이야?
꿈의 난이도 좀 더 난 높일게. 고통 시련 다듬어 내가 될게. 이제 조금 알겠어 왜 나 힘들게 울게 만든 건지. Hold me close, I broke myself. Yeah. 라라라라라라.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라라라라라라. Girls never die, 절대 never cry. 날 따라와 달라진 날 하나가 되자.
아,
너의 꿈이 내가 되고 우리 함께 꾸는 꿈.
바보. 아, 맞다. 기프티콘 선물 받은 거 쓰려고 파리바게뜨 가려고 했는데 오늘 다리가 너무 아파서 가다가 포기했어요.
두려움 따위 다 함께 있다면 잊으면서 울 것 없지. 다시 해볼까?
택시 불러서 그냥 집에 왔어. 파리바게뜨 삼만 원짜리 선물 받아서 그거 쓰러 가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함.
케이크 쿠폰 주면 그만한 도망가 빵 살 수 있잖아. 아마 그럴걸요? 근데 금액으로 선물하는 것도 있던데. 아무튼 아마 그럴 겁니다. 어, 빵을 좀 시킬까? 빵은 빵 이름 먹기 좀 간단한데.
멀리 너의 모습 보면서 그 모습 사라질 때까지 나의 발걸음은 움직일 수조차 없었지. 내가 어떤 사랑 받았었는지, 내가 어떤 아픔 줬는지, 이제야 널 보낸 후에야, 돌아선 후에야 다시 후회하고 있잖아.
미스터 팅 하잉.
나간 다른 사람 때문에 비틀거리던 나를 힘들게 지켜주던 널 바라보지 않았지. 그렇게 사랑이 온지 몰랐어. 기대어 울기만 했잖아. 그런 내 눈물이 너의 가슴으로
엠알, 팅 별풍선 스무 개 선물.
별일 매니저, 운세.
네.
아파하는 널 나는 밀어냈었지.
어, 미스터 팅 그거 없네.
사랑은 떠난 후에야
엠알, 팅 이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
곁에 두고서 헤맨 건지 이제야
독방에 없네. 아, 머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참 돌아버리겠네.
너에게 기대어 울던 그 순간들이 가장 행복했었던 나를.
출근 준비 중.
내가 어떤 사랑 받았었는지, 내가 어떤 아픔 줬는지, 이제야 널 보낸 후에야 돌아선 후에야 다시 후회하고 있잖아.
잘 다녀오시오. 약 먹고 자고 나면은 지금 자면은 새벽 한 두 시에 일어날 듯.
떠나간 다른 사람
빨리 돈을 벌어야 되는데 방송을 하기가 너무 힘들다.
비틀거리던 나를 힘들게 지켜주던 널 바라보지 않았지.
아, 진짜.
그렇게 사랑이 온지 몰랐어. 기대어 울기만 했잖아.
엠알, 팅 별풍선 스무 개 선물.
신청곡 멜론.
멜론, 운세.
너의 가슴으로 흘러 아파하는 널 나는 밀어냈었지.
멜론 운세. 감사 감사링.
사랑은 떠난 후에야 아는지 곁에 두고서 헤맨 건지 이제야 알겠어.
에휴,
너에게 기대어 울던 그 순간들이 가장 행복했었던 날.
조금만 하다가 꺼야겠다. 아, 힘들어. 아, 마미님 어서오세요. 아, 구독자 안 오냐고요? 왜요? 아, 벌레가 많다고?
너와 함께면 나 어디라도 좋아. 일초에 훌쩍 여기저기 가기 내 손잡아 한여름밤의 피서같이 우리들만의 파도 타기 볼게 우린 너무 많아. 하루 종일 더 깊이 빠져 어느새 시간이 멈춰 온종일 내게 설레 가까워진 것만 같아. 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파랑벌레가 뭐야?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푸른 밤 city light 물들어 자 이래 펼쳐진 ocean 우리 fashion 시작된 motion 웃음이 번져 비밀스레 그려지는 미래 우린 같이 이렇게 또 밤새 나를 따라 너를 따라 한 발 두 발 날아가.
응.
종일 뒹구는 주말같이 끝을 모르는 파도 타기 할게 우린 너무 많아. Oh my my 한 발한 발걸음을 맞춰 우리 둘 사이를 채워 다시 또 Turn around 내게 설레 가까워지는 것만 같아.
음.
So I'm into you. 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우리 조금 더 멀리. Follow.